Voltage를 우리가 무시동 히터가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십일 볼트 정도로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자전거와 캠핑 이야기 자캠요로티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이렇게 증류기 컨덴서를 이용해서 지금 온수 보일러를 많이 사용하고 계시잖아요. 지난 영상에 자캠의 주유구 옆에 coupler를 연결해서 치유관을 통해서 이렇게 경유를 공급받을 수 있게 만들었잖아요. 그렇다고 하면 엘에프 브라더스 같은 연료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들은 이 안에 이 공간만큼 비어 있거든요. 이 안에서 지금 분리를 한 겁니다. 이 안에 이렇게 배터리도 삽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온수 펌프, 그 다음에 온수를 펌프를 조절할 수 있는 장비들을 몽땅 다 집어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연료 라인만 연결하면 다른 전기장치 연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 제품을 만들기 전에 일팔육오공 배터리 값이 굉장히 비쌉니다. 구하기도 어렵고요. 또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게 배터리 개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제품으로 팔고 있는 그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현재 십이 볼트 백삼십 암페어 하워 되어 있거든요. 수치상으로는 굉장한 용량입니다. 하지만 과연 어느 정도의 용량이 있고 무시동 히터를 몇 시간 정도 구동할 수 있는 용량을 갖고 있는지 자캠이 제품 제작에 앞서 이 충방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을 자캠이 갖고 있는 방전 테스터기 이피디 에이 이십 에이치를 통해서 과연 어느 정도의 용량을 갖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배터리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조심해서 쇼트가 안 나게 해주셔야 됩니다. 플러스는 플러스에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. 그러면 현재 십삼 점 사 볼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피씨에서 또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여러분, 십이 볼트 백삼십팔 암페어 하워 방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capacity가 십삼 암페어 정도 나왔습니다. 고방전으로 했기 때문에 십 암페어에 백이십 한 육 와트로 실질적으로 무시동 히터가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처음에 시동할 때 한 백이십 와트대 되고요. 그 다음에 안정세 일 단 기준 한 이십오 와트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그걸 감안하면 음, 계산을 좀 해볼게요.
아, 전력 소모량 계산기는 어, 볼트 십이 곱하기 암페어입니다. 십삼 암페어지만 고방전을 했기 때문에 자캠이 볼 때는 충분히 십오 암페어 나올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십이 곱하기 십오는 백팔십 와트가 나옵니다. 백팔십 와트니까 나누기 한 삼십 와트 정도로 해볼게요. 그러면 여섯 시간이라는 결론이 나오는데요. 하루 정도 운용하는 데는 충분한 배터리 용량을 갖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이 배터리를 갖다가 무시동 히터에 내장을 시켜서 한번 튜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예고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엘에프 브라더스의 무시동 히터고요. 요거를 이렇게 오픈을 하고요. 여기에 이렇게 배터리를 탑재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온수 펌프 같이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온수 펌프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속도 조절기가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전력량을 모니터할 수 있는 쿨롱 메터를 같이 삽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에 들고 다니기 편하라고 또 손잡이도 이렇게 마운트를 할 거예요. 이 작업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